네, 반갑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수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트럼프가 강력하게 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자, 서클의 이인자이죠. 디스타버트 서클의 총괄 사장이 방한하면서 업계 관계자들과 만난다는 소식이 우리기술투자 강력한 상승세를 나타내게 하고 있습니다. 시장 강보합에도 불구하고 우리기술투자는 만원대를 다시 넘어서면서 팔 퍼센트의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 급증과 함께 다시 한번 수급이 강하게 유입된다면 우리기술투자 모멘텀으로 만 천 원 위로 조만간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염두에 두시고요. 자, 이렇게 빠르게 들어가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의 법제화와 함께 서클의 담당자가 방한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어떻게 우리기술투자 매수와 함께 익절 전략을 추가 상승 시에 가져가야 되는지 얼마 얼마 원까지 제시해드리는 대응 전략을 안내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기술투자의 주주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는 텔레방에 들어오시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안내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빠르게 누르고 가십니다. 자, 이렇게 미국 스테이블 코인사 서클의 이인자 디스타버트 서클 총괄 사장이 오늘 방한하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모멘텀으로 작용하면서 우리기술투자가 향후에 스테이블 코인의 강자로서 기대감을 충족시킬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자, 오늘 팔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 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신정부 들어서 정책 기대감에 칠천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까지 칠십팔 퍼센트의 강한 상승세를 기록했던 우리기술투자가 모멘텀 부재 이후에 칠월 중순부터 다시 한번 반락하더니 구천 원까지 밀렸었습니다. 자, 모멘텀을 받아서 구천 원에서 저점 분할 매수로 대응하신 분들 만 천 원까지 올라갈 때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죠. 자, 이렇게 해서 텔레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소통하시면 수익을 내는데 어렵지 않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승을 시작으로 해서 주중반 이후 그리고 다음 주까지 우리기술투자 만 이천오백 원을 강하게 넘는 시기가 다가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월 초부터 칠월 중순까지 이렇게 급등할 때 최근에 밀리고 있는 우리기술투자, 자, 피보나치 수열을 대입해보면 되돌림치가 극명하게 계산이 됩니다. 피보나치 수열에 대입해보면 이렇게 오십 퍼센트의 조정치가 구천육백칠십 원이었고요. 자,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만 삼백사십 원, 이십삼 점 육 퍼센트가 만 천이백 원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조정시에 구천육백칠십 원을 바닥으로 해서 자, 오늘 만 삼백사십 원을 넘어서려고 하고 있죠. 현재가 만 삼백칠십 원이기 때문에 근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만 천이백 원 이십삼 점 육 퍼센트에 안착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만 이천오백 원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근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비토렌치가 그렇게 아낀다는 피보나치 수열의 정확한 분석 메모해 놓으시고 해당 가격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전략은 대응 전략에서 상세하게 담겨져 있으니 그러한 부분도 무료로 받아가시면서 팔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우리기술투자에 매매 전략 수립하시는데 적극 활용하신다면 수익을 최대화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의 중요한 대응 전략 잠시 보여드립니다. 팔월 말과 구월달, 시월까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우리기술투자의 핵심 매매 자료집 대응 전략입니다. 주가 매수 타이밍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청산 전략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매수와 함께 익절 전략을 여러분께 여섯 가지 세력들의 수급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여러분께 얼마 얼마 원까지 정확하게 제시해드리죠. 또한 핵심적으로 아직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비공개 보도자료 내용까지 브이아이피 레포트 세 페이지 안에 담아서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자료 한 부 정도 구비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우리 기술 투자 가지고 팔월과 구월, 시월까지 대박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명 안에 있는 설문 링크 안에 우리라고 두 글자 입력 후에 간단하게 전송해 주시면 확인 후에 여러분들께 우리 기술 투자 핵심 매매 자료 보내드려서 팔월과 구월, 시월까지 대박 낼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수익 극대화에 도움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방금 전 분석해드렸던 피보나치 되돌림 지수율 만 천이백 원에 돌파 안착된다면 추가적인 이 단계 급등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텔레방에 들어오셔서 주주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계신 분들께 정확하게 얼마 얼마 장 초반에 세력들의 수급이 나타나게 되면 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도 구천칠백사십 원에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타점이 정확하게 나타나고 있으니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섣부른 매도보다 전문가가 드리는 정확한 익절 타점에 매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동으로 걸어 놓으시면 되죠. 텔레방에 들어오신 방법 잠시 안내드립니다. 우리기술투자에 주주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는 텔레방에 입장하는 방법입니다. 자, 상단에 있는 링크 있죠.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안에 텔이라고 한 글자 문자 입력해 주셔서 빠르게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려서 세력 매입 종목 매일매일 받아보는 프로그램과 함께 핵심 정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구천칠백사십 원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세력들의 시그널이 들어오게 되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가 일주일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럼 그러한 부분들 도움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텔레방에 들어오신 방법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고정 댓글에 텔이라고 한 글자 입력해 주시면 여러분께 소통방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유월부터 칠월까지 지수가 급반등할 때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되면서 테마주별로 순환매가 크게 일어나면서 급등이 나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익 많이 보고 계십니까? 하루에 매일매일 장 시작 전 여덟 시 삼십 분 내외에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찾아드리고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다면 얼마나 수익을 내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겠습니까? 자, 제가 도와드립니다. 자, 조건 검색식 이수현의 단타 급등주에 근거해서 제가 열한 가지의 변수를 입력해서 우리 사장님들께 단타 가능한 세력 매집 종목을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유월과 칠월 그리고 팔월 초까지 이렇게 단타 급등 종목에 대해서 장 초반 시작 전에 추천을 드렸고요. 미래나노텍이나 우양, 산돌 같은 종목들 수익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잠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지난 칠월 십팔일 금요일에 장초반 미래나노텍을 팔천이백구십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십 퍼센트 이상의 자율매도 하시라고 익절가 걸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장초반 이렇게 시가부터 꾸준하게 상승세를 펼치면서 미래나노텍이 그날 구천팔백오십 원까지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가에 잡으신 분들 단 이십 분 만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났죠. 지난 팔월 일일 우양 같은 종목도 이렇게 장초반 매수 시그널이 떠서 여러분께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삼천삼백 원에 매수하시고 사천팔십 원까지 삼십 분 만에 갔으니 수익 크게 보셨죠. 산돌 같은 경우에도 지난 칠월 이십이일 시초가에 매수하신 분들 십오 분 만에 만 이천 원 매수하셔서 만 삼천삼백 원까지 갔으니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가셨죠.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지난 칠월 이십팔일 에이치씨티 급등이 나올 때 시초가 구천육백사십 원에 매수하게 해드려서 한 시간여 만에 만 이천이백 원까지 갔으니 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볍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검색기에 따른 이수현의 종목 매일매일 하루에 세 개에서 네 개 받아보시고 수익을 크게 쌓아가시면 됩니다. 급등주 받아보시는 방법 잠시 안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앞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급등주를 매일매일 받아보시는 방법 무료로 잠깐 안내드립니다. 자, 더보기란에 처음 댓글에 보시면 이수현 전문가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라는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입력하신 후에 보내주시면 급등주 검색기 활용한 종목을 여러분께 매일매일 드리는 혜택 누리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 매일매일 세 개에서 네 개 종목 받아보시고 팔월부터 구월, 시월까지 하반기 내내 수익을 크게 확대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더보기란의 댓글에 링크에 설문 양식에 간단하게 검색이라고 두 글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국내 신정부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 추진 의사가 강하기 때문에 하반기에 법제화 그리고 내년 초에 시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는 시계 속에서 우리기술투자 다시 한번 서클의 총괄 사장이 방문함으로써 모멘텀을 받고 있죠. 한 달 반 동안의 조정기 이후에 만 천삼백 원에 안착하게 되는 순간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하반기 여러분들 영상 후반에 대박나시라고 히든 종목까지 공개해드립니다. 이차전지와 함께 반도체 관련한 더블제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대박 종목 가지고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여러분들은 보유하고 계시니까 익절을 통해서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실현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영상 후반에 퀴즈까지 내드리고 정답 맞추신 분들께 선물까지 많이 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기술투자 만 이천 원 대박 기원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십오 년 하반기 가장 유망한 종목으로 블랙락 자산운용에서 top pick으로 꼽은 종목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지난 일 년간 관심을 가지고 검토한 끝에 지난 오, 육 개월 동안 매집을 완료한 이십오 년 하반기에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급등 가능한 ten bagger 종목입니다. 반도체와 전기차 관련 더블 재료주이죠. 전 세계에서 유일한 유일무이한 이차 전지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에너지 이차 전지 기술이죠. 이미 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글로벌 일 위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합니다. 현재도 외국인과 세력기관들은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사 년 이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일 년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냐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테슬라 올해 시총이 천오백조 원을 돌파했죠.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후에 일 년 이 개월 만에 육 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시가총액이 일조 천억 달러, 한국 돈으로 천오백조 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불과 일 년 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지난해 백육십 퍼센트 급등 이후에 올해 하반기 다시 직전 고점 수준인 천오백조 원을 돌파하면서 또한 이천오백조 원까지 급등할 것이라는 예상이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 베르베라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충전소 사용에 합의하고 인도네시아와 독일 캐파 증설 합의가 호재로 작용하면서 이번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던 가장 큰 이유인데요. 현재 중요한 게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 시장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거기에 따른 천문학적인 수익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이천삼십이 년까지 칠, 팔 년 동안 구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럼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충전소 관련주들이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 충전에 영향을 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건데요. 자, 이 실리콘 음극재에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하고 있죠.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두고 있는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십 분, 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이렇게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는 겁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에나 칠십 배터리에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채택하면서 활용하고 있죠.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사용하기가 쉽지 않지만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 이 사육팔공 배터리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쓰게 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들 중에서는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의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 자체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주행거리에 달하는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기업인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에 천사백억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엘지엔솔이나 포스코 같은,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 줄여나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효율 생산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주행거리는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단축된다는 거죠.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배터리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의 충전 속도, 그리고 방금 얘기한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바로 이게 있습니다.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죠. 자, 왜냐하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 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 이차 전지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다 반도체 모멘텀까지 있는 더블 재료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과거 급등 이후에 이렇게 조정세를 크게 하고 사, 오 년 만에 다시 한번 거래가 바닥권에서 없다가 최근 사, 오 개월 동안 매집한 흔적이 뚜렷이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전기차와 반도체 관련 더블 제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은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여러분들은 최소한 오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설문 양식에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전기차와 반도체 관련 더블 제로 모멘텀이 있는 대박 히든 종목, 하반기에 특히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급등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보유하고 계시니까 익절을 통해서 수익 확보가 가능한 대박 종목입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 양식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하반기 대박 종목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 하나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쉬운 문제이니 정답 맞춰보시고 히든 종목 정답 맞추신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전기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일 번 포르쉐, 이 번 엔비디아, 삼 번 현대차, 사 번 테슬라입니다. 자, 정답을 숫자로 상단에 구글 설문 양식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나와 있죠. 자, 적어서 답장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글 설문 양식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고 정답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겠으니 퀴즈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답 보내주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죠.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명과 함께 히든 종목의 매수 가격, 얼마에 매수하면 되는지, 그리고 최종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손절가와 함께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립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 양식에 정답 입력 후에 숫자만 기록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죠. 간단하죠. 히든 종목을 적정 가격에 진입할 경우에 열 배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히든 종목으로 우리 사장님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